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합니다. 진짜 오해하고 착각을 해요. 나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어려워졌다는 거예요. 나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데 정말 불편하고 힘들고 괴롭고 내가 뭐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. 예배도 옛날과 똑같이 예배하고 있고 기도도 똑같이 예배하고 있다고 해요. 나는 예전과 똑같다 이거예요. 여러분 정말 똑같으세요? 옛날에 한 시간 기도했는데 지금 한 시간 기도하고 계세요? 옛날에 그 간절함 예배가 지금 간절함의 예배를 드려지고 계세요? 여러분, 그 간절함이 습관이 되셔야 돼요. 예수님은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. 뭐 초기나 중기나 말기나 한결같이 신실하시고 충만하셨습니다. 그 비결이 뭐냐면 그들에게는 습관이 있었어요. 예수님은 죽기 전날에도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고 이제 고난을 당하시고 채찍질 당하시고 피를 척척 흘리시는 그 아픔의 그 전날 마지막까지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시고 습관을 따라서 순종하셨어요. 습관을 따라서 신앙, 습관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